일 번 타자 손아섭, 이 번 타자 김문호, 삼 번 타자 황재균, 아두치 최준석. 삼 승 일 패를 아직도 하고 있고 방어율 삼 점대인데 어, 하지만 좀 걱정되는 게 있다면 최근 따라서 너무 좀 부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두산 베어스 라인업 보겠습니다. 유격을 보는 허경민, 이 번 타자 박건우, 삼 번 타자 민병헌, 김현수, 양의지, 로메로. 일 승 무패고 방어율이 영 점 오육이에요.
오제
두 번 다 팔 이닝 이상을 던졌었고 한 번은 사직 야구장에 있었는데 그게 사월 삼일, 그리고 유월 십구일 날 잠실 야구장에서 어, 실점이 일 실점이 있었었네요.
두산 베어스 공격 일 번 타자
믿고서는 한번 응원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유격수 뚫고서는 안타 추가하는 김문호. 삼진을 외치는 두산 베어스 팬들. 들어왔습니다. 아, 까비! 에헤! 포볼로 나가는 황재균. 아, 낮게. 아하, 아이고야. 잘 쳐냈네. 홈런이네. 아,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변화구가 너무 높게 높게 올라가고 있어요. 초반부터 스리런 홈런을 맞고 마는 허준혁. 엘지전에서 칠 이닝을 던졌는데 그 전에 에스케이전에서 삼 회 삼분의 일, 일 던지면서 지금 계속 지금 오 이닝을 잘 못 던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포볼로 나가고 있는 최, 최준석이에요. 이제 흔들 수밖에 없는데 자, 멘탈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. 자, 이거 보세요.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지금 안 들어와줘. 스트레이트 포볼. 자, 여기서 쳐냈습니다. 자, 이, 아, 여기서 오재원 잡고서 일 루! 아하! 자, 일단은 이 루에 정우는 잡아냈고요. 아하! 야, 여기서 또 이제 한 명 들어오고 또 여기서 야, 오승택까지도 돌아오면서 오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롯데 자이언츠. 자, 여기서 자, 양의지 쳤습니다. 안타! 좌측으로 넘어가는 안타! 여기서 드디어 두산 베어스 안타를 추가하면서 양의지는 일 루로 가고 맙니다. 아, 좋아요. 이런 인생의 제일 큰 결정한다. <laughs> 아, 웃겨. 아, 로메로 여기서 오, 사, 삼 병살 초구를 왜 노렸니? 쓰리아웃 체인지. 아쉽게도 양의지 일 루타를 쳤지만 여기서 쓰리아웃 체인지가 되는 두산 베어스 삼 회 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기는 잠실입니다. 아시겠지만 두산 팬은 아니세요. 자, 여기서 땅볼 로메로가 잡고서는 일 루 성공. 아, 낮게 들어왔지만 김현수 잘 잡아내고, 야, 이거는 현수가 잘해줬어요. 이거는 님께서는 야구를 워낙 잘 많이 하셔가지고. 자, 여기서 뜬공입니다. 아, 트라이앵글 민병헌 슬라이딩 하면서 캐치!
야, 위험했는데 여기서 트라이앵글 포메이션이 나왔거든요. 버뮤다 트라이앵글. 하지만 민명원이 잘 슬라이딩하면서 잘 잡아냈어요. 투아웃입니다. 편파 중계를 하다 보면 이제 아하! 헛스윙 삼진! 자, 바깥쪽. 아, 저거 스트라이크 안 주나요? 에헤이! 바깥쪽 잡고 있는 양의지. 아, 여기서 정을 잘 쳐냈어요. 잘 쳐냈습니다. 아, 까비! 아하, 민명원이 잡아내지 못하면서 삼 루까지 가는 최준석, 이 루까지 가는 정훈. 오승택과 오현택도 아, 매첩이 있었을 줄 알았는데 아, 여기서 에헤이! 좌측으로 뚫고 있으면서 최준석 들어오고 정훈도 홈을 밟고 이건 완전히 또 빗나가고 아, 삼 루까지 가는 오승택. 여기서 베이스 커버가 없었습니다. 아, 좋았어. 여기서 뜬공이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 야, 이 정도면 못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정수빈 잡고서는 홈! 홈! 에헤이! 아쉽게도 타점. 뉴욕 출신의 캐링님한테 주겠습니다. 아, 철철해서 이 루타! 이 루타! 로메로! 이게 뭡니까? 두 번째 안타는 로메로의 이 루타! 뉴욕 출신의 캐링님한테 주겠습니다. 아, 철철해서 이 루타! 이 루타! 로메로! 이게 뭡니까? 두 번째 안타는 로메로의 이 루타! 나만 못났어. 어허, 잘 쳤어요. 여기서 안타 추가하면서 정수빈 일 루타! 아쉽게도 홍성흔은 떨어지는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삼 루까지 못 가는. 자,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아이고, 저걸 스윙하면 어떡합니까? 아, 쳐냈지만 여기서 삼 루 홍재균이 잡아내면서 일 루 송구 아웃 체인지. 아쉽게도 여기서 점수 하나뿐이 못 뽑아낸 두산 베어스 팔 대 일로 지고 있는 경기입니다. 아하, 여기서 빠지면서 아두치 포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투아웃을 빨리 잡았는데 아쉽게도 여기서 포볼로 나가고 마네요. 아, 뭐예요. 아, 여기서 최준석 이 루타 추가. 여기서 엄청 빨리 뛰면서 아, 홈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자빠지면서 아웃입니다. 야, 아까 전에 뛰면서 불안불안했거든요. 삼 루 돌 때 불안불안했는데 여기서 다리에 힘이 풀면서 잘 잡아냈습니다.
아, 또 재밌는 대화를 많이 놔뒀을 것 같습니다. 아하, 여기서 유격수 점프를 갖다 넘기고 정진호 시작하자마자 안타. 어, 잘 쳐냈습니다. 김현수. 아, 여기서 뻗어나지 못하고 너무 쳐도 정확하게 쳤네. 에이, 까비. 김현수 오늘 무안타로 끝나고 마는 어, 이준님. 자, 여기서 포볼로 나가고 있는 오재일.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. 잘 쳐냈어요. 여기서 아, 튕겨내면서 바로 정진호 삼 루로 돌고 홈으로 밟고 이건 안타죠. 야, 로메로가 멀티 히트 게임이 나오나요? 차, 쳐냈습니다. 에헤이, 뜬공. 야, 후후후후후후후. 에헤. 내일은 더 괜찮은 모습으로 가겠습니다. 에헤이, 뜬공. 장민석 아쉽게도 여기서 잡아내고 육, 팔 대 이로 끝나는 경기. 아쉽게도 두산 베어스 이 연승을 도전했지만 아, 일 회 초에서 오 점을 내주면서 아, 초반부터 불안했습니다. 아, 여기서 두산 베어스 아, 내일 경기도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죠. 저도 내일 함께 여러분과 하겠습니다. 수요일 경기 기대하셔도 됩니다. 베어스포티비 베어스 자키 이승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